안녕하세요. 파워볼 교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워볼 예측에 대한 각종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파워볼 게임을 주로 이용하는 많은 베터분들은 파워볼 예측에 대한 많은 흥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인해 다른 게임에 비해서 파워볼 게임은 파워볼 예측을 토대로 만들어진 파워볼 예측 분석 프로그램이라든지 분석 전문가들이 공유하는 가족방 등 여러가지 방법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파워볼 예측은 오로지 베터들이 당첨을 하고 싶은 욕심에서 시작된 것인 만큼 더욱더 파워볼 예측에 관한 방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워볼 예측, 믿을 만한 것인가? 물론 확률은 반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파워볼 사이트에서 시행되고 있는 파워볼 게임들에 대해 알파고까지 등장하여 확률을 분석하여 파워볼 예측을 한다고 하니 오 년 뒤에는 어떠한 방법들이 나올까 하는 궁금함 역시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나와있는 파워볼 예측을 할 수 있는 모든 분석 프로그램들은 아직까지는 별 큰 호응이 없었습니다. 대표적인 파워볼 예측 프로그램인 피피씨 프로그램 역시 세 가지 방법으로 여러가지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말이죠. 파워볼 분석 프로그램보다 자기 자신의 발전을 생각하자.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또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파워볼 예측하는 프로그램들을 이용하시기보다 베터 자기 자신이 분석해 나아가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확실히 정답만 보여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한다면 해당 파워볼 분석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저도 당장이라도 쓰고 싶네요. 하지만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현 시점에서 나와있는 파워볼 분석 프로그램들이 꼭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은 아닙니다. 그래서 파워볼 분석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는 습관보다는 베터 자기 자신의 개발에 힘을 쓰는 것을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파워볼 당첨에 조금씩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의, 방법은 최소한의 베팅 금액으로 계속해서 롤링을 돌리면서 하시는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물론 어떠한 베터는 그런 말 누가 못하냐? 못해서 안하냐? 라든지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파워볼 예측 분석 프로그램에 의존하시려고 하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냥 파워볼 게임만 임해서 배움이 없다면 쓰는 것이 맞으나 낙첨이든 당첨이든 파워볼 게임에는 구간이란 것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하루 이십사 시간 오 분마다 이백팔십팔 회차라는 많은 양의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파워볼 게임 이백팔십팔 회차 중 구간이란 것은 필히 여러 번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이런 파워볼 구간에 대해서 연구하시고 점차적으로 파워볼 그림을 먼저 이해하시고 구간을 보고 들어가는 것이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파워볼 구간을 보기 위해서는 어떠한 지름길이 없습니다. 오직 베터 자기 자신이 계속해서 파워볼 게임을 이용하면서 혹은 관전만 하면서 분석을 하셔야 합니다. 아니면 픽스터들의 도움을 받아야겠죠. 그렇게 분석을 하다 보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파워볼 구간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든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로 하는 법입니다. 따라서 저희 파워볼 교선생의 차-, 가족방에 참여하시면 날카로운 픽스터 분들의 픽과 정보, 이야기 등을 공유하면서 보다 쉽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입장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파워볼 교선생이었습니다.